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만나서 반갑습니다. 코벨입니다. 정말 오랜만에 뵙습니다. 오늘은 어 그냥 일상인데 제가 여행을 다니면서 이렇게 핀 같은 거 모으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좀 핀도 모으고 뭐 아니면 뭐 이런 뭐 패치 같은 거 이런 건 뭐 잘 없어서 잘 못 모으긴 하는데, 아무튼 맨날 미국에 있을 때는 뭐 모으기만 했지 제대로 한번 이렇게 해본 적이 없는데, 얼마 전에 인터넷에서 좋은 코르크판을 하나 찾아가지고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다가 혼자서 하다가 그냥 제 추억도 쌓을 겸 여러분들께 조금 보여드릴 겸 해서 이렇게 갑자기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은 지금 대충 해놨거든요. 대충 해놨는데 지금까지 했던 거는 보시면은 다 대부분 미국이에요. 미국에서 샀던 거고, 시애틀, 그리고 포틀랜드, 그리고 샌프란시스코, 샌디에고, 이쪽은 뭐야 엘에이, 그리고 이거는 뭐 몇 개 해가지고 뭐 시카고도 있고 캐년, 뭐 여러 가지 캐년, 뭐 동부, 서부, 대부분 서부이긴 한데 아무튼 이렇게 했다가 여기 이런 데 부분 조금 이렇게 좀 심심하게 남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데를 좀 어떻게 좀 채워볼까 하다가 생각해낸 게, 제가 예전부터 여행을 다니면서 이것저것 되게 많이 모으는 걸 좋아했거든요. 그래서 그냥 그런 것도 한번 이렇게 쓱 펼쳐보고 그냥 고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마르코, 오, 이런 것도 있고, 그리고 오로라 보러 갔을 때 해가지고 여기 원래 이, 여기에 들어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냥 이거는 뭔가 조금 여기 공간이 한 칸이 남아가지고 삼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인데 그냥 요건 하나는 넣고 싶었어요. 대충 봐갖고 이거는 십삼 년 십이월 십오일부터 십사 년 일월 십오일까지 한 달 동안 유럽 갔던 거, 뭐 반고흐 박물관, 뭐 국립박물관, 암스테르담, 음, 암스테르담 빨간 거 이런 거 하나 넣으면 이쁠 것 같아요. 너무 좀 투머치다 하면은 좀 뺄게요. 대충 좀 이뻐 보이는 거 하나 빼고. 근데 제가 유럽 갔을 때 되게 거의 마지막쯤에 그거를 당해가지고 pickpocket을 당해가지고 많이 남아있는 건 없어요. 그래서 원래 더 많은데 이렇게 대충 이렇게 파일에다가 넣을 수 있는 것만 좀 남아있어요. 미세, 런던, 자연사박물관, 대사관. 아씨, 십이월 이십사일, 십이월 이십삼일인가 제가 에펠탑에서 그 소매치기를 당해가지고 지갑이랑 신용카드랑 사진이랑 전역증이랑 이런 거 다 잃어버렸었거든요. 그래서 가가지고 갑자기 막 대사관 가가지고 막 난리도 아니었어요. 오, 노트르담 대성당. 그래서 미사 봤었던 거. 이렇게 노트르담 대성당 지금 불나가지고 재건하고 있죠. 이천십삼 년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 때 노트르담에서 거기 주교님이 미사 보시는 거 제가 거기 가서 미사 봤었거든요.
가우디 따라가기, 성가족 성당. 아, 씨, 진짜 좋아하네. 오, 이것도 뭔가 이쁘긴 하다. 이거 콜로세움, 콜로세움 입장권? 이런 거. 네, 이런 거 이쁘지 않나요? 뭔가 이런 것도 이런 데다 놓으면 이쁠 것 같아요. 뭐 스키장 갔던 거 어디, 어디였지? 오스트리아. 오스트리아에서 스키장 갔던 것도 있고, 네, 스키 티켓. 그리고 거기에서 그 제가 스키복을 빌렸었는데 거기 바지에서 백 유로인가 주웠었어요. 세느강, 바르토미슈. 어! 경찰 조사서가 있네요. 십삼 년 십이월 이십삼 일 월요일 여권 지갑 이런 거 다 아, 잃어버려가지고 제가 살면서 처음으로 경찰서를 갔었거든요. 근데 거기서 와, 진짜 갔는데 얼마나 당황스럽던지. 이렇게 보시면은 제 이름 써있고 뭐 어디서 어떻게 했냐 뭐 이런 거 부, 불어라서 하나도 모르겠지만 뭐 조사서를 썼어요. 그래서 뭐 아 근데 거기 가보니까 그 에펠탑 쪽에서 그 소매치기 당한 사람들이 너무 많더라고요. 그래서 불만서 초안이라고 있는데 그거를 가봤는데 거기 있더니 막 뭐 한국어, 영어, 일본어, 중국어 뭐 세계 여러 나라 말로 다 있더라고요. 그만큼 소매치기가 많다는 거예요. 여러 나라 사람한테. 요거는 한 유럽 한 달 동안 갔던 유럽 여행이고, 건진 거는 근데 이거밖에 없는 것 같네요. 이거랑 이거 암스테르담 시티카드랑 이거 콜로세움, 그리고 태국 한 달 동안 개고생하면서 다녔던 기록들. 근데 뭐 딱히 뭐 태국에서는 뭐 건질 게 없네요. 아무튼 제 뭐 대략 인생에서 갔다 온 대부분 뭐 몇몇 나라 빼고는 다 모은 것 같은데, 음, 근데 뭔가 그냥 툭 던졌는데 툭 이쁜 것 같아요. 뭔가 이게 이렇게 암스테르담 이런 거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. 일본? 음. 일본은 그 시절 전에 갔다 왔던 거예요. 그런 거 아무튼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해주면 뭔가 이쁠 것 같아요. 옐로나이프는 위쪽이고, 근데 뭔가 이게 좀 넣어주고 싶더라고요. 제 라이센스인데 오 년 넘게 쓰던 면허증이니까 요렇게 음, 한번 꼽아볼까요? 양면 테이프가 없어가지고 테이프로 가져왔는데 일단 테이프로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테이프 붙여볼게요. 한번. 오, 일단 좋아요. 일단 안 떨어질 것 같아요. 이거는 해리포터 그 기숙사별로 요렇게 해서 네 가지 기숙사. 그리고 이거는 알카트라즈.
그랜드 캐니언. 아, 이런 설명을 드리면서 해야 되는데 제가 하려다 보니까 그냥 막, 막 하고 있네요. 그랜드 캐니언. 뭐 여러분들 다 아시는 그랜드 캐니언. 음. 여기랑 밸리 오브 파이어, 그리고 그랜드 캐니언이랑 자이언 캐니언, 세도나로도 갔고, 그리고 거기서 베가스, 베가스랑 그랜드 캐니언, 세도나, 자이언 캐니언, 밸리 오브 파이어, 그리고 뭐 홀슈 밸리 뭐 그런 데도 막 같이 갔었는데, 그때 날이 너무 더워가지고 엔탈롭 캐니언 갔을 때 제가 오후 좀 한 두 시쯤 막 그쯤에 가려고 했었는데 날이 너무 더워가지고 거기 막 닫고 그랬어요. 그리고 그 다음 날에 너무 더워가지고 사람이 열사병 걸려서 막 앰뷸런스 타고 가고 막 그랬대요. 그래가지고 아무튼 이런 막 캐니언 쪽 그런 데는 막 네바다, 뭐 그랜드 캐니언, 뭐 자이언 캐니언, 밸리 오브 파이어 막 이런 데는 진짜 정말 와, 그 운전을 할 때 기본 한 세 시간 정도 막 움직이면서 다녀야 된단 말이에요. 근데 그렇게 막 운전을 하면서 가면은 너무 더워가지고 에어컨을 켜요. 에어컨을 켜고 당연히 가는데 에어컨을 켜면 그 바람 오는 곳 있죠. 딱 그 바람 오는 곳만 시원해요. 나머지는 다 더워. 아이스박스에다가 얼음 맨날 한 포대씩 막 이만한 거 하나 사가지고 걷다가 얼음 막 퍼담고 물 넣고 그리고 음료수 넣고 막 그러고 다니니까 시원하고 재밌더라고요. 그때 너무 좋았어. 여기는 자이언 캐니언. 자이언 캐니언은 유타? 유타에 있어요. 유타 있는데 여기가, 여기도 되게 좋은 곳이거든요. 그날 날이 너무 더웠어요. 막 한 거의 한 삼십 몇 도 막 이렇게 올라가는데 한국에서는 되게 좀 이렇게 좀 습하게 덥잖아요. 근데 여기는 완전 건조해요. 엄청 건조한데 거기서 등산을 하려니까 죽겠는 거예요. 그러다가 물을 가져가잖아요. 오백 밀리리터짜리 물 같은 거. 근데 오백 밀리리터 물 같은 거 가져가는데 가지고 가도 삼십 분 걷잖아요. 그러면은 물이 바로 미지근해져요. 와, 근데 더울 날에 미지근한 물 먹으면 진짜 기분 더럽잖아요. 근데 그게 와, 여기 올라가는데 한 두 시간 정도 걸렸던 것 같은데 다 올라가지도 못했어요. 한 반? 반 정도 올라갔던 것 같은데 올라가다가 너무 더워가지고 친구랑 야, 이거 올라가다가 우리 죽겠다. 올라가면 우리 죽는다 해가지고 그냥 가다가 내려왔어요. 아쉽지만. 근데 그때 만약에 올라갔다, 못 모르고 올라갔다 그랬으면 진짜 죽었을 거예요, 저는. <laughs> 그 정도로 더웠어요. 저 너무 더워가지고 막 탈수 증상 올 것 같고. 그리고 뭐 여기는 시카고, 얘랑 얘랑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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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는 시카고. 시카고도 바람에 윈드시티라, 윈드시티라고 하죠. 바람 많이 불고 되게 재밌어요. 윌리스 타워. 그리고 요거는 시카고.
시카고 그 주기 해서 홈 해가지고 빨간색, 이거 제가 좋아하는 거, 제가 몇 번 보신 분 있으실 거예요. 이런 것도 있고, 시카고 윌리스 타워에서 이거 같이 있던 거고, 이거는 시카고 불스, 시카고 불스, 예, 농구팀 그거고. 근데 시카고도 제가 뉴욕은 안 가봤는데 뉴욕 가본 친구들이랑 그리고 시카고를 둘 다 가본 친구들이 많은데, 그 뉴욕은 완전 대도시잖아요. 시카고도 완전 대도시인데 시카고가 뉴욕보다 조금 더 깨끗하고 조금 더 안전한 느낌이라고 해요. 근데 또 한국에서 온 친구들 말을 들어보면은 시카고가 아무리 안전하다고 하더라도 미국에서 살던 사람이 가면은 그렇게 막 위험하다는 느낌은 안 드는데, 그냥 처음 미국에 오신 분들은 시카고도 조금 위협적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랑 그리고 밸리 오브 파이어, 뭐 그랜드 캐니언 뭐 다 아시는 거고, 자이언 캐니언 방금 설명해드렸고, 그리고 요것도 뭐 같이 시카고, 여기에 진짜 정말 시카고 뮤지엄에 정말 유명한 작품들이 정말 많더라고요. 그래서 참 재밌게 잘 돌아다녔었고, 그리고 시월드, 여기는 샌디에고, 샌디에고인데 샌디에고에서 그 옛날에 그 북극곰이랑 큰 고래쇼, 범고래쇼, 범고래쇼도 해가지고 했던 동네인데 요즘은 뭐 동물 복지 때문에 범고래쇼가 없어졌다고 하죠. 그래서 친구랑 같이 시월드 가가지고 막 제가 거의 마지막 세대로 봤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도 되게 좋았었고, 샌디에고, 샌디에고도 휴양도시라서 날씨도 좋고 운전하기도 편하고, 그리고 시-, 샌디에고 쪽이 조금 운전을 빨리 하더라고요. 엘에이 쪽도 그러고. 아무튼 그래서 뭐 요쪽은 뭐 유니버셜 스튜디오는 뭐 다 아시는 데고, 그리고 알카트라즈, 뭐 유명한 뭐 죄수들 막 갔던 곳. 근데 저는 생각보다 좋았어요. 뭐 안 좋았던 사람들도 있다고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알카트라즈 되게 재밌었어요. 날씨도 정말 좋았었고 십일월 한참 겨울 때 갔는데 그래도 정말 재밌게 잘 다녔었어요. 그리고 파웰스, 여기는 오레건주, 오레건주에서 여기가 기네스북에 등재된 그런 도서관이라고 하더라고요. 파웰스북 뭐 가장 책이 많다고 했나? 사설, 사설 bookstore? 아무튼 그 중에서는 가장 많은 책을 보유하고 있다고 했던 그런 곳이고요. 또 다음으로 넘어가면은 뭐 일본, 일본은 일본. 그리고 요거는 벨뷰에 있던 도서관이거든요. 아, 시애틀에 있던 도서관. 도서관이 아니라 뮤지엄. 그리고 예, 콜로세움, 로마. 십사 년 일월 일일 날에 제가 콜로세움 앞에서 신년을 맞았습니다. 제가 십삼 년 십이월에 전역을 했는데 전역하자마자 바로 유럽 가가지고 동기 두 명이랑 콜로세움 앞에서 막 유럽 사람들 콜로세움 앞에서 신년하면은 막 와인 터뜨리고 막 옆 사람들이랑 막 껴안고 막 어깨 동무하고 막 술 마시고 술병 깨트리고, 술병 깨트리면서 아군을 없앤다, 애군을 없앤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유리병 이렇게 막 깨트리면서 마시고, 위험하긴 한데 위험하게 했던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되게 두서 없이 되기 했는데, 암스테르담, 제가 유럽 갈 때 처음 갔던 동네예요. 정말 저는 여기서 암스테르담에서 처음으로 마리화나 냄새를 맡아봤거든요. 근데 저는 그때는 그게 마리화나 냄새인지도 몰랐어요. 근데 뭔가 되게 풀 타는 냄새라고 하는데 저는 그게 그 냄새인지도 모르고 그냥 어 그냥 되게 신기한 냄새가 나네, 그냥 그 정도로만 생각을 했었는데 알고 보니까 그게 대마였더라고요. 근데 대마를 정말 많이 피우니까, 그리고 미국에서도 되게 많은 주에서 합법이라서 미국에서는 되게 정말 흔하게 맡을 수 있어요. 시카고에서도 물론 맡을 수 있고 뭐 대부분 주에서 합법이니까 오락성 대마도 합법이라서. 근데 이제 뭐 한국에서 처음 맡아보신 분들은 조금 당황스러우실 수도 있어요. 저는 그냥 다니면서 진짜 정말 많이 맡았거든요. 그래서 유럽도 그러고 미국도 그러고, 뭐 제가 뭐 미국에서는 오래, 오래는 아니어도 좀 살았지만 유럽에서는 얼마 안, 뭐 한 달 동안이라서 자세하게 막 뭐 말을 못 해드리겠는데, 한국에서는 조금 밤늦게 돌아다녀도 뭐 그렇게 막 위험하거나 그렇진 않잖아요. 근데 이제 유럽이나 미국이나 이런 데서는 밤중에, 한밤중에 돌아다니시면은 정말 위험해요. 그래서 그런 건 되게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. 그리고 요거 옐로우스톤. 이 옐로우스톤이 가장 먼저 국립공원으로 제정된 공원이라고 하거든요. 그리고 이 국립공원이 거의 사이즈가 경기도만 해요. 그래가지고 제가 웨스트 옐로스톤이라는 지역에서 숙소를 묵었는데 그 옐로스톤이랑 웨스트 옐로스톤이랑 왔다 갔다 하는데 세 시간 정도가 걸렸어요, 편도로. 그래서 제가 시애틀에서 아는 형 두 명이랑 동생 한 명이랑 네 명이서 갔었는데 거의 한 편도로 운전을 해서 갔는데 열두 시간인가? 쉬지 않고 열두 시간이고 조금 쉬어서 가면은 뭐 한 열여덟 시간? 저희 사 박 오 일인가? 그렇게 갔다 왔었는데 진짜 두 명이서 운전했는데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. 와우, 너무 힘들어가지고. 아무튼 옐로우스톤 여기가 거의 경기도만한, 그래서 한번 막 돌아다니는데 저 차 타고 돌아다니는데 막 뭐 한 세 시간, 네 시간 뭐 이렇게 걸리고 한번 도는 데에도. 그래서 여기는 최소 한 삼 박 사 일 갔다 오셔야 돼요, 옐로우스톤은. 그리고 거기 가면은 정말 뭐 곰, 저는 곰 두 종류 봤거든요. 근데 멀리서 봐가지고 좀 작게 보긴 했는데 곰도 뭐 한 세 종류 산다고 하는 것 같고, 버팔로도 살고, 버팔로 스테이크도 먹어봤어요. 버팔로 스테이크를 먹어봤는데 뭐 냄새가 상당히 심해요. 그냥 뭐 소 냄새나 돼지 냄새는 워낙 많이 먹는 고기니까 닭도 그냥 정말 좀 냄새가 나도 그냥 뭐, 뭐 그냥 그런 냄새구나, 그냥 소 냄새지 뭐 닭 냄새지 막 요렇게 맡으면서 조금 먹을 수 있겠는데, 와, 버팔로는 음, 저는 속기, 솔직히 칠면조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그러니까 미국에서 막 Thanksgiving Day 때 칠면조를 먹잖아요. 근데 저는 칠면조가 입에 안 맞더라고요. 아무튼 그랬고, 뭐 파이크 플레이스 마켓은 뭐 시애틀에서 정말 유명한 거고, 요거는 보잉. 보잉도 박물관처럼 이렇게 좀 만들어 놓은 곳이 있거든요. 근데 거기를 가면은 뭐 나름 재밌어요. 막 그렇게 막 재밌진 않은데, 음, 뭐 그냥 가볼 만한, 한 번쯤은 가볼 만한 그런 곳이고, 옐로나이프. 옐로나이프는 제가 인생에서 거의 가장 추천하는 여행지 중에 하나입니다. 정말 이 오로라는 제가 삼 박 사 일을 있었는데 삼 일 밤 동안 매번 봤어요. 정말 운이 정말 좋았다고 하는데, 거기 온도가 겨울에 갔어가지고 온도가 막 한 영하 이십 몇 도? 이십오 도 막 이렇게 되고, 한낮에도 막 한 영하 십 도 막 이렇게 되는데, 뭐 그 정도 날씨를 조금 감수하고서라도 정말 보면은, 정말 딱 보면은 아, 아, 그냥 입이 떡 벌어집니다. 꼭 한번 봐야 될 거 해가지고 오로라 오로라 하잖아요. 저는 그냥 정말 이렇게 말로만 들었을 때는 그냥 에이 뭐, 뭐 멋있겠지 했는데 정말 가서 직접 보니까 입 떡 벌어지고 진짜 정말 아무 소리도 못 내요. 근데 또 옐로나이프 가면은 요런 것도 해주니까, 거의 북극 가장 위에까지 갔다 왔다고 뭐 이런 거 해주니까 그냥 되게 정말 재밌었던 동네예요. 그래서 일단 뭐 어느 정도는 다 했거든요. 그럼 일단 보여드리면은 짜자잔 짜자잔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. 여러분들 정말 반가웠고요. 정말 오랜만에 봐서 반가웠고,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, 아니면 뭐 여행지 궁금하신 거 있으시거나 뭐 어떤 궁금하신 점이든 이런 거 있으시면은 언제나, 어, 댓글 한번 달아주시면은 제가 또 성심성의껏 대답을 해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제 침대 위에다가, 어, 붙이려고요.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. 뿅! 뿅뿅뿅! 뿅!